우리가 바라보는 밤하늘은 단순히 어둠 속에 떠있는 별빛의 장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138억 년이라는 아득한 시간을 품은 우주의 역사서이자 우리 존재의 기원을 속삭이는 목소리입니다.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는 그 목소리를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도록 안내하는 책이며 우주를 바라보는 시선을 단순한 호기심에서 철학적 성찰로 끌어올립니다. 그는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려는 순간마다 사실은 우리 자신을 이해하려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점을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이제 우리는 세이건이 남긴 사유의 여정을 따라가며 과학과 인간, 그리고 존재의 경이로움을 하나의 흐름에 담아보려 합니다. 우주의 시작은 빅뱅이라는 한순간의 폭발로 설명되지만 그 시작이 품고 있던 에너지는 이후 수십억 년 동안 별, 행성, 은하라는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초기 우주에는 수소와 헬륨밖에 없었지만 거대한 별들이 태어나고 죽어가는 과정에서 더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철, 탄소, 산소, 질소, 우리 몸을 구성하는 원소들은 모두 수많은 별의 내부에서 타오르던 불길 속에서 빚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세이건은 우리는 별의 먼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시적인 표현이 아니라 사실 그 자체이며 우리가 우주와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우주가 스스로를 이해하려고 만든 하나의 방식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세이건이 말하는 우주는 단순한 천체의 집합이 아닙니다. 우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미묘하며 놀라운 상호작용의 네트워크입니다. 은하들의 충돌, 블랙홀의 끌어당김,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의 영향까지 우주는 그 자체로 거대한 실험실처럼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실험실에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아주 짧은 순간 등장했지만 그 짧은 순간에 우주의 비밀을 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세이건은 이 과정을 우주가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과정이라고 불렀습니다. 인간의 탐구 정신은 우주의 역사가 만든 최첨단 도구라고도 할 수 있죠. 과학은 이런 의미에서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가진 가장 아름다운 태도 중 하나인 의심과 탐색의 조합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확신하고 싶어 합니다. 명확한 답을 찾고 불확실성을 없애고 삶의 의미를 단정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세이건은 확신보다 위험한 것은 근거 없는 확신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과학은 끊임없이 자신의 오류를 드러내고 새로운 증거에 따라 설명을 바꾸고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바로 그 점이 과학을 강하게 만들며 인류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지성은 확신이 아니라 검증된 겸손에서 태어난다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세이건은 또한 우리가 이 작은 행성 지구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도 강조합니다.
우주는 아무렇지 않게 탄생과 소멸을 반복하지만 우리가 알고 사랑하는 생명과 풍경은 지극히 우연한 조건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구는 광대한 우주 속에서 기적처럼 생명을 품을 수 있는 환경을 갖추었고 우리는 그 환경 속에서 숱한 세대를 거쳐 진화해 왔습니다. 인간이 우주에서 얼마나 작은지 깨달을수록 오히려 그 작은 행성이 가진 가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세이건이 창백한 푸른 점이라고 부른 사진 속 지구는 크기만 보면 티끌 같은 존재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것의 고향입니다. 이 깨달음은 우리에게 겸손과 동시에 책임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행성을 파괴한다는 것은 우주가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는 귀중한 창을 스스로 닫아버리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질문은 더 멀리 뻗어나갑니다. 우리는 우주에서 혼자인가? 생명은 지구에서만 존재하는가? 세이건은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을 열린 마음으로 바라봤습니다. 우주는 너무 넓고 별과 행성의 수는 너무 많아서 생명이 지구에만 존재한다고 단정하기에는 근거가 부족합니다. 아직 외계 생명체의 존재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 가능성 자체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우리가 유일한 생명체일 수도 있다는 사실은 더 큰 책임을 요구하고 우리가 아닌 다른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사실은 우주가 훨씬 더 풍부하다는 희망을 줍니다. 결국 코스모스는 우주에 대한 이야기이면서도 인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지 묻는 여정입니다. 세이건이 남긴 가장 깊은 메시지는 어쩌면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우주의 일부이며 동시에 우주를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존재라는 것. 그러니 두려움이나 무지가 아닌 호기심과 겸손으로 우주를 바라보자는 것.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팽창하고 변화하고 있으며 그 안에서 우리는 짧지만 의미 있는 탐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탐험의 마음가짐은 세이건이 우리에게 남긴 한 문장 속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코스모스가 스스로를 이해하도록 돕는 존재다. 이 문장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이 광대한 우주의 이야기 속에서 각자의 질문을 계속 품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